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피치커피에서 나와서 옆이 제가 그 야끼도리 먹었던 데인데 그 미호 매니저에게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그, 어, 마스크 팩 제, <clears throat> 선물로 직원들하고 하나씩 쓰라고 줬어요. <laughs> 이, 여기 이름이 도리꼬치니까 제가 지금 볼게요. 가서 여기 삼 층에 있으니까 바로 이 매너커피하고 피치커피 있는 건물 삼 층, 아, 지우강 백화점 정안사 바로 뒤에 어, 번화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여기 도리꼬치거든요. 제가 그 꼬치구이하고 생맥주 먹었던데 어, 오늘 이제 온 김에 아, 제가 선물을 줬습니다. 아, 나중에 혹시 여러분 가시면 미호 매니저를 찾아가지고 아, 한국인 한국 사람 한국 언론 제 이야기하면 아니 하면서 여러분에게도 서비스 생맥주 한 잔을 능히 줄 수 있는 성격을 가진, 오늘 또 한 잔 먹고 가는데 그냥 또 왔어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매너커피에 와서 테이크아웃으로 어, 아이스 카페 라떼 가지고 가겠습니다. 어, 이제 배불러서 좀 놔뒀다가 이따가 좀 쉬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들어갈 생각인데 산책이 끝나서 아이스 카페 라떼 농 아이스 카페 라떼. 네, 라떼 큰 걸로 시켰습니다. 이분은 또 아예 그 영어를 못 하시네요 또. 이 왔다 갔다 그 잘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어, 매너커피에 이제 와서 여기 바로 옆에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, 제가 그, 어, 피치에서 삼십육 위엔이니까 거의 육천팔백 원, 육천칠백 원 정도 카푸치노면 엄청 비싼 거거든요. 중국에서는 실은. 제가 여러분 여덟 가지 음식에 만 원이 안 되게 먹었으니까 길 건너에서. 근데 여기는 매너는 제가 제일 큰 거 시켰는데 이십오, 작은 거는 십오밖에 안 해요. 카-, 카페 라떼가. 그러니까 엄청 싼 거죠. 거의 삼분의 일 가격 싼 겁니다. 그런데 가-, 맛은요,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풍미에 따라서는. 맛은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냥 제가 늘 느끼던 건데 여기 와서도 보는 건데 우유를 쓰는 게 틀려요. 제 콘래드 옆에 제가 자주 가는 데 메이지우유 쓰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, 여기, 예, 조일, 아, 이게 여기도 이제, 아, 아사히 일본 건데 이것도 아무튼 우유가 틀립니다. 그, 이거 프랜차이즈는 이게 쉽지 않은데 틀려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머신은 뭐 나마르조코 쓰기 때문에 뭐 의심할 여지가 없고 원두는 의심할 여지 없이 맛있습니다. 어.
어느 지점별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저 라마르조코 저 big machine은 저건 제일 좋은 거거든요. 어, 저 머신 추출하면 어지간한 원두에서 풍미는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정말 고급 머신인데, 아, 여기가 시내 한복판이다 보니까 쓰네요. 그래도 제가 그 조그만한 데들은 Manners 커피 가더라도 저렇게 큰 머신 없거든요. 저 머신의 차이에서도 커피 맛이, 그 차이에서도 커피 맛이 많이 나니까. 그런데 제가 느끼는 거지만 여기 지금 아이스 카페가 제일 큰 게 이십오 위엔이면 사천 몇백 원이니까, 아, 제일 작은 거는 십 원이면 삼천 원이 안 되니까 이천육백 원, 칠백 원? 그러니까 reasonable하죠, 가격이. 자, 저는 이제 그 받아가지고, 아, 저분이 제가 분명히 冷이라고 했는데 热, 热로 주셨어요. 괜찮습니다. 날이 추우니까. <laughs> 이런 저는 저런 이런 이벤트나 해프닝을 좋아합니다. 이런 상황을 좋아해요. 저는 어, 절대 저는 화를 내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냥 즐깁니다. 아, 예. 분명히 참가시켰는데 뜨거운 거 주시면 또 뜨거운 대로 먹으면 됩니다. 네. 그냥 冷이라고 했는데 冷, 냉. <laughs> 제 발음이 안 좋았거니 생각을 하고, 热는 이제 뜨거운 건데 제가 冷 하는데 한국말 하면서 冷하고 하니까 저분이 잘 못 들으셨나 봐요. 아, 아이스 카페라테 자체가 아이스인데 아이스를 못 알아드실 수 있어요. 능히 그럴 수 있습니다. 제 잘못입니다. 누구의 잘못이겠습니까? 하지만 저는 행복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가져가서 행복하게 먹겠습니다. 여기는 상하이 정안사 블락입니다. 여러분, 이장혁이었습니다.